재생 버튼을 눌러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PuppleStorm의 그란투리스모 7 VR 마이크 테스트 녹화용으로 실황 중계 준비 중이고요. 원래는 제가 플스 게임을 녹화할 때 헤드셋을 끼워놓고 썼었거든요. 근데 VR2에 마이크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는데 저 플스 기본 헤드셋하고는 다르게 좀 마이크가 쓸만한 겁니다. 그래서 그냥 진짜 대놓고 녹화를 해도 보기에 불편함이 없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지금 여기를 들어왔고요. 하는 김에 저기 뭐 VR로 즐기는 그란투리스모라든가 그런 거에 대한 장단점을 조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잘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이런 거죠. 참고로 지금 그 마이크 게임 음량은 50%고 마이크 음량은 75% 정도로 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영상의 결과에 따라서 다음 영상의 소리 밸런스가 좋아질지도 모르고 안 좋아질지도 모르고 앞으로 VR 영상이 안 올라올지도 모르고 그렇겠네요. 일단은 혼자 달리는 거니까 스타트 해보고, 자동차는 저희가 그러니까 한국 사람으로서 익숙한 현대 제네시스 쿠페로 진행을 합니다. 저희 차는 제네시스 쿠페가 아니고 그냥 제네시스거든요. BH330인가? 그래서 혹시나 그 차가 이 게임에 있었으면 진짜 게임하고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알 수 있었을 텐데, 아무튼 뭐 제네시스 쿠페는 이렇게 생긴 모양입니다. 제가 6단 끼워놓고 엑셀 안 밟고 있기 때문에 조용히, 아, 우측 통행이지? 미쳤나봐. 근데 일본은 좌측 통행이니까 뭐 괜찮을 거예요. 요렇게 돌 때 앞을 볼 필요가 없고 옆에 에이펙스 쭉 보면서 갈 수 있습니다. 햇빛도 보이고요. 요렇게 뒤에를 볼 수도 있는데 뒤에 보는 거는 사실 그 다른 게임들에선 없는 퀄리티예요. 이게 그란투리스모 5부터 있던 일이라서 7에서 구현이 됐을 때 그렇게까지 신기하진 않았지만 VR로 새로 보니까 좀 새롭다, 그런 느낌입니다. 딱 넓이도 비슷하죠. 그리고 되게 PC로 VR 게임 하면은 사양을 많이 타니까 이렇게 백미러나 룸미러 같은 경우에 해상도가 낮아서 잘 안 보이거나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그것도 잘 보여서 굉장히 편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머리 위에 여기 보시면은 그 게임 HUD가 보이고, 이쪽에 보면은 이걸 뭐라 그러더라? TRD라고 하던가? 그 게임 하면서 필요한 데이터나 이 TCS 강도 조절 같은 거 이런 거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옵션에서 끌 수가 있어요. 디스플레이 세팅에서 뭐 위에 떠 있는 거 레이스 정보 내가 지금 몇 바퀴 돌고 있나 뭐 그런 것만 표시할 수도 있고, 여기 있는 자동차 정보만 표시할 수도 있고, 다 꺼버리면은 이렇게 혼자서 달릴 수 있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데이터를 진짜로 계기판을 보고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계기판 퀄리티가 나쁘지 않습니다. MPH로 써있는 것만 빼면. 그리고 기어비가 문제인데, 그 자동차 종류에 대해 비해 자동차 종류에 따라서 기어비가 안 보이는 차가 있더라고요. 그 계기판에. 그리고 그런 거만 좀 개인적으로 조심하면은 될 것 같고, 내비게이션 뭐 나머지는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운전하다가 다 필요한 것들이겠죠. 우리 차에는 없는 거니까. 이게 또 13년식이잖아요. 이 차가 14년식이었나? 그래서 뭐 실제로 타보지 않는 한 모릅니다. 이 차가 얼마나 현실을 반영을 했는지. 밑에 보시면은 팔 있고요, 다리 있고, 거시기 있고, 그러니까 지금 제 머리가 정확히 머리 위치에 와 있어요. 제가 VR로 플레이를 해본 게임이, VR로 플레이해본 레이싱 게임이 이 뭐 더트 시리즈, 프로젝트 카스, 아세토 코르사, 그란투리스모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까지 그 운전자 시야랑 딱 맞는 게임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이 게임이 제일 운전자 시점에 딱 맞습니다. 문제는 이 시야에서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 더트랠리나 아세토 코르사 같은 경우는, 프로젝트 카스도 됐었구나. 1인칭 모드나 3인칭 모드도 플레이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자동차 뒤에서 날면서 따라가는 느낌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었는데, 그란7은 뭐 현실성을 극대화하는 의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안타깝게도 운전석 시점만 지원을 합니다. 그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에요. 패드 플레이 중이거든요. VR을 하는 사람들 말에 의하면은 뭐 휠 쓰면은 훨씬 더 괜찮아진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휠 한 서너 번 써본 입장에서 조금 반대하는 게, 안 그래도 PSVR이 유선인데 여기다가 휠하고 페달하고 등등 뭐 쉬프터하고 그런 걸 연결시키면은 아마 줄이 주렁주렁주렁 매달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전문적으로 자리 마련해갖고 아예 레이싱 게임 전용 스페이스를 마련하지 않는 한 굳이 휠을 사갖고 이렇게 당당하게 플레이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게임은 패드로도 충분히 플레이를 가능한 데다가 컨트롤러 세팅해 보면은 여기서는 못 바꾸나? 되나? 된다. 그 모션 센서로 핸들을 돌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쓰면은 뭐 어느 정도 느낌만 살릴 수 있어요. 이렇게 약간 좀 허공을 휘감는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게 움직이면서 비주얼로 제가 핸들을 돌리고 있는 게 확실히 보이니까 그런 위화감 같은 거는 크게는 없어요. 크게. 물론 팔이 공중에 떠있는 느낌은 당연히 있지만, 근데 아무튼 이런 게 가능하긴 가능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추천하지 않는다. 왜냐면 불편하니까. 네. 그리고 또 가장 말씀드려야 될 건 그래픽이겠죠. 그래픽이 제 생각에는 나쁘지 않거든요. PC 성능이 제가 나쁜 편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3080 정도만 나쁜 편은 아니죠. 평균보다 약간 높은 정도 아닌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더트레이 2나 프로젝트 카스 2 할 때 중옵 정도로 돌아가요. 그래서 그래픽이 별로 그렇게 크게 좋진 않거든요. 게다가 PC는 메타퀘스트 2를 유선으로 연결해서 플레이를 하는 경우도 있고 무선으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메타퀘스트 자체가 기본 저게 해상도가 그렇게까지 높지 않은 것도 있고 해갖고 그래픽이 좋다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좀 신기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은 그 평면에서 3D 게임 화면 보는 거하고 VR로 보는 거하고 확실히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은 뭐라고 해야 되냐, 이렇게 벽에 벽 있잖아요. 벽이 있고 저 뒤에 그 소음 방지 벽 있고 건물 있고 저 멀리 건물 있고 구름 있잖아요. 이게 평면에서 보면은 그냥 한 화면에 싹 다 비치는 거에 비해서 VR로 플레이하면 이건 앞에 있고 저건 뒤에 있고 하는 게 확실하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3차원 환경을 2차원으로 보느냐 3차원으로 보느냐 그런 거의 문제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게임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레이싱 게임들이 VR로 플레이를 하면 조금 더 주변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거리감이라든가 그런 걸 정확하게 볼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실력이 오르는 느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VR을 끼면은 자동으로 그 조정에 보정이 걸린다든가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저한테 있어서는 그 VR을 끼는 게 훨씬 실력에는 도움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해상도가 그 생각보단 낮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 저거 잘못 잡으면 초점 잘못 잡으면 되게 자글자글한 느낌도 많이 있고, 또 이게 뭐지? 그 아이 트래킹 기능이 뭐냐 이거? 왜 엑셀을 밟는데 엔진 소리가 안 나네요? 하이브리드인가? 이 PSVR2가 눈동자를 트래킹하는 기능이 있다고 하죠. 그래서 테스트해보면 돼요. 그게 눈동자를 왼쪽으로 하면 왼쪽 불이 들어오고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 불이 들어오고 그런 테스트가 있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그 사용자가 눈동자로 확실히 바라보고 있는 부분만 100% 정확하게 출력을 하고 나머지는 좀 뿌옇게 처리를 한다. 그런 기술적인 거를 유튜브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크게 도움은 안 돼요. 전반적으로 정 가운데를 제외한 다른 부분이요. 그 뭐라 그러지? 글레어라고 하나? 조금 무지개 빛으로 잔상 같은 게 보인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이걸 옆에 있는 걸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아무튼 그런 게 있어갖고 이런 거 거슬리는 사람 되게 거슬릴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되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전 지금 익숙해져 갖고 괜찮고, 저놈 보게? 그래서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냐면, 생각했던 거나 기대했던 거나 가격에 비해서 그렇게까지 절대적으로 대단한 건 아니다. 근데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이고, 특히 그란투리스모 7이 지금 PSVR2가 컨텐츠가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대표작으로 꼽는 세 가지가 있어요. 저기 호라이즌 이름이 뭐더라? 호라이즌 시리즈하고 포르자 호라이즌 아닙니다. 플스에 있는 호라이즌 그리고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그리고 이게 있는데 빌리지는 그래픽이 사실 좋긴 좋거든요. 다만 뭐 장르가 다르니까 비교하긴 좀 어렵겠지만, 그래서 그 세 개 게임만 해봐도 퀄리티 상당히 대단하고, 특히나 이 그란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한 달에 한 번 늦게 하는지 충분히 납득이 갈 정도로 정말 완벽하게 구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지? 저거 자동차 구경하는 거, 쇼룸이라든가 운전석 시점에 앉아보는 거, 그런 거. 그러니까 옛날부터 느꼈던 건데 그란투리스모는 레이싱 게임이라기보단 자동차 게임이에요. 그래서 자동차에 대한 표현 같은 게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이것도 지금 사실 그 본게임 멈춰봐. 본게임 그래픽으로 보면 이게 이렇게 퀄리티가 좋진 않거든요. 내리막길을 내려가네. 근데 이거 자세히 보면은 이 그 가죽 주름이 있잖아요. 가죽 주름 잠겨 있는 거라든가 가죽 주름이라든가 뭐 계기판도 멀리서 보면 좀 안 보이거든요. 근데 가까이서 보면 보이고 뭐 그런 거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단 한 가지 문제는 이 상태에서 일어서면 이렇게 저 어떻게 녹화가 되려나 모르겠는데 자동차의 이 크기에서 벗어나면은 아예 3D 기능이 꺼집니다. 프로젝트 카스 같은 경우가 자동차에서 일어서면은 일어선 시점 그대로 플레이가 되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멀미가 오지게 온 적이 있는데 뭐 그건 각자의 장단점이 있다고 봐요. 이런 방법도 괜찮고 프카같이 솔직하게 다 표현하는 법도 괜찮고, 그래서 프로젝트 카스는 이것도 됩니다. 옆으로 이렇게 쑥 내밀어 갖고 마치 그 오토바이크에 어? 이번엔 엔진 소리가 나네? 무슨 차이지? RPM이 높으면 엔진을 쓰는 건가? RPM이 낮으면 전기차로 쓰고, 뭐 아무튼 그런 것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오픈카 같은 거 타고 이렇게 옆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진짜 막 그 하중이동을 직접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받을 수 있어서 좋아요. 아무튼 그건 그거고, 아무튼 그래서 뭐 VR2를 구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으실 텐데 사실 저도 고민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저는 쿠팡에서 이걸 샀거든요. 쿠팡 유료 회원인데 유료 회원이면은 7일 내에 무료로 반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찍어보고 찍먹해보고 마음에 들면 가지고 아니면은 그냥 반품해버리자 이런 느낌으로 샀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훨씬 좋아, 재미가 훨씬 있어갖고 그대로 제가 소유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더 많은 게임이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 스토어 가보면 진짜 게임이라고 해봐야 진짜 VR 하지만 좀 되게 이상한 게임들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딱 두 가지만 욕심을 내자면 더트랠리 2 VR 구현했으면 좋겠고 하프라이프 알릭스 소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안 될 거라는 건 알고 있지만, 안 될 거라는 건 잘 알고 있지만 꿈을 꾸는 건 나쁘지 않잖아요. <laughs> 알릭스는 다 깼으니까 더트랠리를 이걸로 좀 해보고 싶어요. 깔끔하게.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뭐 댓글 같은 걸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대답을 드릴 거고, 지금 가격이 77만 8천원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플스 본체가 지금 60인가? 50인가? 60인가? 그러니까 겨우 그란투리스모 7 하나 VR로 하려고 200 가까이 태우는 건데, 사실 생각해보면 저는 플스3도 그란5 때문에 샀고, 플스4도 그란 스포트 신작 나오는 것 때문에 샀고, 플스5도 사실 그란 말고는 의미가 없었거든요. 제가 옛날부터 그란 되게 싫어하긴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애증이 생긴 걸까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뭐 요런 느낌이다 치고 이제 그 풀 파워로 한 바퀴 돈 다음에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풀 스로틀로 달릴 때 엔진 소리에 제 목소리가 얼마나 먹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 바퀴 돌고 진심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진심으로 달릴 때 속도감 같은 것도 구경을 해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한 바퀴만 달려보겠습니다. 100에서 멈추고 3, 2단 드리프트. 아! 실수! <laughs> 드리프트 원래 잘 됩니다. 잘 되는데 역시 한국차가 좋아갖고. 네, 되죠? 드리프트 되죠? 드리프트 할 때 옆에 볼 수 있습니다. 안 부딪혔다, 안 부딪혔다.
오픈카 같은 경우가 운전하긴 재밌어요. F1 카는 없지만 슈퍼포뮬러 차가 있고, 그리고 레이싱 카트가 있거든요. 레이싱 카트 탑은 진짜 무섭습니다, 느낌이. 그런 게 있어서 자동차 수가 450개 정도 되니까 원하는 차 아무거나 타고 나올 수 있어요. 딱 하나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 운전석 시점이 없는 차가 몇 개 있습니다. 저기 컨셉카로 쓰는 VGT라든가, 속도가 왜 이러냐? 컨셉카로 쓰이는 VGT 차량이라든가 아니면은 조금 고급 차들 중에 일부 그런 것들은 적이 없어요. 운전석 시점으로 플레이가 안 되고 저걸로 됩니다. 차 지붕 시점으로 플레이가 됩니다. 본게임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범퍼 시점 바로 다음 거 후드 시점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로 플레이가 되는데 그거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차라리 그냥 검은 판때기라도 세워주지 하는 마음에 그랬습니다. 운전석이 없을 수는 있거든요. 왜냐면은 실존하지 않는 컨셉카들이니까. 근데 아예 운전석 말고 다른 시점으로는 플레이도 못하게 해놓고서 정작 운전석 시점 없는 차들은 그게 가능하게 해버리니까 조금 약오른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이것도 그냥 3인칭으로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든가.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풀 파워로 돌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드리프트 마음에 들어갖고 조금 돌아왔거든요. 드리프트 어렵죠? 드리프트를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일단 150에서 브레이크 밟으면서 3단 드리프트. 네, 드리프트가 금방 멈추네요. 왜 이러지? 차가 좋나? 차가 좋은 건 아닌데. 이런 경우에는 차가 좋다기보다는 마력이 딸린다고 봐야겠죠? 확 밀면서 옆으로 가야 되는데 확 미는 힘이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묻혀버리는 겁니다. 미끄러지는 게. 그렇다고 너무 속도 낸 상태에서 미끄러지면은 이렇게 되고요. <laughs> 아저씨 뭘 봐. 아저씨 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돌고 한 바퀴 돌고 끝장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싱 영상은 제가 몇 번 올렸었는데 마이크 달고 레이싱 하는 거는 안 올려봤을 거예요. 그거는 지금 이 영상 소리 밸런스만 확인해보고 가능하면은 달리고 아니면은 그냥 이대로 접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플레이가 되는 그런 거고, 20분 동안이나 떠들었네. 리플레이는 그냥 이렇게 2D로 나옵니다. 리플레이도 3D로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뭐 그런 것까지 바라는 건 너무 심한 건가? 그래서 쇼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garage 가갖고 이렇게 VR 쇼룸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가서 조작 방법 있고요. 이렇게 3인칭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솔직히 그 옛날에 그 포르자 시리즈의 오토비스타 시스템하고 비슷비슷하다면 비슷한데 그거보단 약간 꿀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상황에서는 자동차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예를 들어서 문을 연다든가 그런 걸 할 수가 없거든요. 옛날에 포르자 시리즈는 그게 됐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운전석에 들어갈 수도 있긴 한데 엑셀을 밟아볼 수는 없고요. 이것도 포르자에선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지금 차가 이러니까 이런 거지, 예를 들어서요. 뭐 제조사 보자. 뭐 유명한 거 뭐 있냐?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보면은 람보르기니 베네노 뭐 이런 차를 우리가 어떻게 타보겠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타볼 수가 있단 말이죠. 운전석 시점이나마 구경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이렇게요. <laughs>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자동차마다 운전석이 되게 별의별 방법으로 다 만들어져 있어갖고 되게 웃깁니다. 이것도 보세요. 여기 계기판 얼마나 촌스럽게 생겼어요. 솔직히 이 차는 좀 웃기게 생기지 않았나? <laughs> 그렇게 개인 취향이니까 그렇다고 합니다. 그 외에 이 게임이 VR로 표시해 주는 건 없어요. 그냥 게임 플레이만 표시를 해주는 것 같은데, 좋은 점은 그란투리스모 스포트하고는 다르게 게임 전체를 VR로 즐길 수 있다. 온전하게 즐길 수 있다. 뭐 레이스도 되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란 스포트는 VR로 끼면은 그 2명 플레이밖에 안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 장족의 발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봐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가능하면은 VR로 될 수 있으면 콘텐츠들을 뽑아내보고 싶은데 VR로는 1080p밖에 녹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퀄리티 쪽에서 좀 문제가 발생할지도 모르겠네요. 감사합니다. 저는 녹화를 종료하고 daily workout 이거 42km를 채운 다음에 들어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